삼 차 방정식에서 계수가 얘는 뭐라고 알려준 거죠? 실수, 두 실수 에이비이기 때문에 이 삼 차 방정식의 계수는 다 실수야. 그래서 실계수 방정식이기 때문에 한 근이 일 플러스 i면은 또 다른 한 근 힌트 준 거죠. 뭐로 준 거예요? 일 마이너스 i로. 근데 삼 차인데 하나는 몰라. 그래서 하나를 그냥 쌤이 알파라고 둬볼게. 그럼 여기서 힌트를 뭐로 줬냐면 마이너스 육으로 줬죠. 저 상수항 자리는 이 세 개를 곱한 게 얼마가 나와주면 돼? 그렇죠. 어, 뭐야? 어. 그러면 일 플러스 i랑 일 마이너스 i 합차니까 일, 그 다음 이야? 어, 그럼 이 알파가 육이니까 알파는 삼까지. 여기가 삼이에요. 그럼 쌤이랑 이거 가지고 와보자. 쌤이 다 더할게. 그럼 저기서 뭐랑 똑같죠? 다 더하면은? 좋아. 오가 마이너스 a니까 a는 마이너스 오까지. 그 다음 b는 다 알고 있죠? 두 근의 곱들의 합인데요. 아까 쌤이랑 이걸 곱해봤으니까 이 하나 가지고 와주시고 삼 마이너스 삼 아이, 삼 플러스 삼 아이니까 뒤에 거 육이겠다. 그래서 b는 팔까지 구해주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팔, 응? 응, a가 마이너스 a가 오니까 a는 마이너스 오겠죠? 팔 마이너스 오니까 답은 삼 번으로 구해주면 되겠다. 사 번. 어, 오메가 나오는 건데 꼭 암기해서 풀어줘야 되고요. 쌤이랑 같이 언급해볼게, 해볼 건데요. 이거는 x세제곱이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일 때 한 허근은 오메가라고 하는 거네? 그럼 이렇게 생겼을 때 한 허근은 오메가라고 하는 거잖아. 그럼 여기서 너네가 알 수 있는 공식은 일단 얘부터 가지고 와주면 될 것 같은데, 예, 하나 기억해주면 되고, 여기서 좀만 더 추가해주자면은 뭐 두 허근의 합들은 여기서 나온 거니까 뭐 마이너스 일, 두 허근의 곱은 뭐 일, 그 다음 뭐 오메가 세제곱은 일, 이 정도까지? 응. 여기서 아마 오메가 바의 제곱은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하고, 어, 오메가 제곱이랑 오메가 바 관계는 필요 없을 것 같고, 문제를 바꿀게. 너네 이거를 활용한 다음에 잘 봐. 그러면은 얘 말고 얘도 가능하겠죠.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일이라는 거. 그래서 이 문제를 바꿀 건데요. 뭐로 바꿀 거냐? 첫 번째 항의 문제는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이기 때문에 얘를 활용해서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으로 바꿀 거고, 그 다음에 오메가 십 승은 오메가 세제곱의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이기 때문에 얘는 오메가로 바꿀 수 있어. 더하기. 근데 왼쪽 거랑 오른쪽 거를 문제 봤을 때 그냥 오메가 대신 오메가 바가 온 것 뿐이잖아. 그럼 여기도 일 플러스 오메가 바의 제곱, 여기는 오메가 바야. 그럼 여기까지 온 상태에서 이걸 어떻게 구할 거냐? 얘 활용해서 구해주면 돼.
어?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이야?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만 물어봤다고? 넘길게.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오메가. 그 다음에 오메가 바도 어차피 여기서 똑같은 식이 나올 거니까 일 플러스 오메가 바 제곱도 마이너스 오메가 바 분의 오메가 바겠죠? 그래서 여기도 마이너스, 여기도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더하면 마이너스 이로 나올 거다. 오 번. 어, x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고 아까랑 조금 다른 형태예요. 맞죠? 어, 근데 일이랑 마이너스 일 차이는 너네가 마이너스 차이여서 이렇게만 구분 지어주면 될 것 같아. 뭐냐면은 얘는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이고요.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랑 같은 게 아니고 마이너스 오메가 바랑 같다. 이 정도만 구분 지어주면 될 것 같아. 근데 문제에서 잠깐만 음... 쓸 수 있는 게 얘도 지금 못 쓰죠? 지금 안 맞지? 왜냐면 여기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일인데 오메가 플러스 일 줬잖아. 그럼 쌤 생각은 얘도 쓸게. 뭐 바꾸면 쓸 수 있겠네. 어, 얘를 바꿀까? 근데 쌤 생각은 걔보다는 그냥 이거로 풀자. 잘 봐, 너네. 얼마야? 약분이 안 되면 그냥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죠. 이렇게 풀게. 약분이 되는 게 없어. 지금 분자는 분자끼리, 분모는 분모끼리 곱할게요. 잘 따라와 줘봐. 분모 계산하자. 사 오메가 오메가 바 더하기 이 오메가 바 이 오메가 더하기 일까지. 이거 분해 분자끼리 곱하니까 오메가 오메가 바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일까지. 그럼 여기서 쌤이랑 뭘 구해줘야 되냐? 여기서 너네가 구해주면 되겠죠. 누구랑? 오메가랑 오메가 바 더하면 얼마 나오죠? 좋아. 오메가랑 오메가 바 곱하면 얼마 나오죠? 그래서 이거 활용해서 문제 구할 거예요. 사, 이, 일, 칠분의 일, 일, 일이요? 삼. 음. 답은 칠분의 삼으로 구해주면 되겠다. 일 번 봅시다. 그 다음 삼 차 방정식이 중근과 다른 한 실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실수 A 값의 합을 구해달래. 이 삼 차 방정식을 일단 인수분해해서 근을 접근해 줄 건데요. 삼 차 방정식은 보통 인수분해가 안 되는 식이면 인수정리 후 조립제법을 쓸 건데, 인수정리라는 건 영이 되는 값을 찾을 거잖아. 찾아줘야 돼. 영이 되는 값. 보여요?
쌤은 일단 어떻게 접근할 거냐? x에다가 숫자를 넣는 거잖아, 우리가. 뭐 그러니까 뭐 숫자를 넣어도 되고 a를 넣, 넣어봐도 되긴 해. 근데 일단 여기가 이에이가 있고 여기 에이엑스 있고 여기 마이너스 a 있잖아. 그럼 이렇게 조합을 해서 이제 a를 없애줘야 되는데 일을 넣으면 말이 안 되고, 맞죠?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을 넣어봤더니 되네요. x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어봐. 마이너스 일. 여기는 이에이 더하기 일 그대로 살아있죠? 여기 마이너스 이에이야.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랑 이에이 더하기 일 더할 거니까 사라지겠죠? 그래서 x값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영이 돼버리네요. 그러니까 쓰면 이에이, 이 미지수를 찾은 거니까 너는 이렇게 연습하면서 찾아보도록 하세요. 넣어볼게. 일, 이에이 더하기 일, a, 마이너스 a, 내려오면 일 곱하면 마이너스 일, 내려오면 이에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에이, 내려오면 마이너스 a 곱하면 a까지. 그럼 잘 봐. 이거는 마이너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x 플러스를 하나 가지고 올 거고, 이건 몫이잖아. 그럼 보통 이제 상수 일 차, 이 차로 읽으니까 얘는 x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a는 영으로 오겠죠? 큰 문제는 뭐냐면은 이 근이, 이 그 실근들이, 아니 이 근이 중근과 다른 한 실근이 나와야 된다는 거거든? 그러면은 아 이거는 무조건 아는데 여기를 알아 몰라? 몰라! 그럼 쌤이 알파 또는 베타라고 써볼게. 그럼 이렇게 세 근이 쫘르륵 나와 있을 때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냐? 중, 중근과 중복되는 근 하나와 다른 한 실근을 가지고 와야 돼. 그러면은 이렇게 둘이 근이 같을 수가 있죠. 첫 번째. 근데 뭐 할 수도 있어? 이쪽 알파 베타 중에 하나랑 이렇게 근이 같을 수가 있죠. 두 번째. 어차피 알파랑 마이너스 일이 같나 베타 마이너스 일이 같나 똑같거든? 그래서 문제 유형이 세 개의 근이 딱 나왔을 때 중근과 다른 한 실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중근이 들어가냐? 마이너스 일이 중근에 들어가냐? 아니면 이 알파 베타들이 중근에 들어가냐? 이 두 가지만 나눠서 풀어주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첫 번째는 쌤이 알파 베타가 중근이 되는 거라고 했으니까 이 식 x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a가 뭐가 돼야 돼? 중근이 돼야 되니까 판별식 d는 영 써주면 되겠죠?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, 음, 그냥 사 에이인가?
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. 그래서 사 에이에 A 플러스 일로 나올 거니까 A 값은 영 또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요. 두 번째, 누가? 이번엔 마이너스 일이 중근으로 가져야 돼. 그 마이너스 일이 중근인 거니까 여기서 근이 하나 마이너스 일 나온 거죠. 이렇게. 그래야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중근되고 하나 또 다른 실근 나온 거니까 마이너스 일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해줘야 돼. 일, 마이너스 이 에이, 마이너스 a는 영, 일은 삼 에이, a 값은 삼분의 일. 그래서 누구랑 삼분의 일, 영, 마이너스 일 다 더해주면 되겠네요. 답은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풀어주세요. 십사 번. 대단원이겠죠? 보자. 오메가에 대한 문제인데 꼭 외워서 풀어줘야 되고, 알겠죠? 꼭 기억해주세요. X 세제곱은 일 나왔네? 그럼 한번 말해볼까? 누구랑 누구 쓸 거야? 일단 일이니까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, 영 이거 써주면 되고, 근데 문제 느낌상 그냥 얘만 딱 가지고 와도 될 것 같은데? 여기까지만 바꿔볼 거예요. 어, 쌤은 오메가 세제곱부터 네제곱 뒤에 바꿔볼게. 어떻게? 일 플러스 이 오메가 삼 오메가 제곱 사, 오 오메가까지. 왜냐면 이게 다 정리가 안 되고 A 플러스 B 오메가까지로만 풀어달라고 하는 거니까 여기서 뭘 또 정리해야 될 것 같아. 그 다음 얘만 조금 더럽네? 얘를 좀 바꿔볼까 우리? 음, 응? 여기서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 정리해볼게. 잘 봐. 사, 일, 오 더하기 이, 오니까 칠 오메가에다가 삼 오메가 제곱인데 오메가 제곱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니까 삼을 넣어버리면은 마이너스 삼 오메가 마 삼까지. 정리하면요, 얘는 사 오메가 플러스 이까지 나오겠다. A랑 B는